어, 옷가게 아줌마가 나를 얼마나 칭찬하면서. 미안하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올 생각이 없네. 지난번 이거 하다 말았죠? 몇 쪽입니까? 몇 쪽 펴보세요. 몇 쪽이야? 오늘 이거 끝낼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시험 범위 대- 대략 나왔니? 안 나왔니?
저 찾아보면 나온 것 같아요.
어? 저 구함 나왔어?
반, 저희 반, 저희 반 반톡 뒤져보면은 나올 수도 있어요.
어. 그거 선생님한테 카톡 좀 보내줄 수 있어? 문영은 나왔니?
여기 이렇게
아, 선생님, 그 further reading인가 그거 안 나온다고.
네. 어, 안 나온대. 맞아. 또 문영도 안 나왔어?
저희 일, 이과에다가 삼월 모의고사 이십 번부터, 네, 이십 번부터 이십구 번이랑
어. 어. 올해? 어. 잠깐만, 그거 지금 정해졌어 딱? 이십 번부터 이십구 번?
아마 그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
또 너네도 삼월 모의고사 나오지 않냐?
저희 모의고사 안
아, 니네
말씀 안 해주셨어요.
모의고사.
모의고사 안 나온다 그랬어?
저희 아직 저번에 말씀드린 영어 C 말고는 답이 없으세요.
어. 그럼 아직은 너네는 좀 기다려야 되네.
사월 오 일 날에 나온대요.
그리고 혹시 영어 그 시험 언제 보는지 아는 사람?
저희 사월 오 일 날 그거 시험표 나와요. 그 시간표.
아, 아 아직 안 나왔고.
네.
오케이. 그리고 너, 너네는?
저희도, 저희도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 그리고 삼월이랑 또
십, 작년 십일월 듣기,
작년 십일월 듣기만 아니면 작년 십일월 뭐 다 나오는 거야?
듣기 아마 육 번에서, 아, 십일 번에서 십육 번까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듣기만 듣기만 모의고사 지문 안 나오고.
어, 저희 선생님은 그런 말씀 없으, 없으셔가지고.
어, 아, 그러니까 일단 삼월 건 나오긴 나오네. 음, 삼월 건 많이 겹치네 애들이. 그죠? 자, 이제 보세요. 몇 쪽 폈습니까 지금?
백육십사.
어, 백육십사 쪽 펴보세요. 지금 본문 사부터 할 겁니다. 본문 사부터 오늘 끝낼 거고요. 오늘 끝내고 문제풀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죠? 준비됐습니까? 됐죠? 자, 합니다. We can learn, learn 밑줄 learn은 to 목치야. to 부정사만 목적으로 취할 수 있어. 앞에 thinking 쓰면 절대 안 돼, 뒤에. 알았죠? learn은 to 목치고요. We can learn to think differently. differently 밑줄 앞에 있는 think 꾸며주세요. 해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다르게
생각하는 걸.
생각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ly 쓰셔야 돼. 근데 니네 요즘 뭐 보면은 삼성 문구 같은 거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Think different. ly가 없어. 문법이 잘못됐어. 오케이? 다르게 생각하다 하면 ly가 있어야지. Think different로 쓰면 안 됩니다. 삼성 관계자도 보셔야 돼.
Differently가 맞아. 그리고 creatively 동그라미, differently랑 병렬이죠. ly 빼면 이거 틀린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다르게 생각하는데 뭐처럼? These famous inventors. 이, 이 유명한 inventor들처럼. 우리 지난 시간에 inventor들 누구누구 있었습니까?
조세핀이랑 구텐베르크.
구텐베르크. 뭐뭐 했어? 동전.
몰랐어요.
코인펀치.
펀, coin punch?
와인
코인펀치, 와인프레스,
코인, 아, 코인, coin punch 맞나? 아, wine punch가 아니라? 아, wine press? 이거 되겠죠?
와인프레스 코인펀치.
알죠? 그래서 뭐 만들어놨어?
인쇄기,
인쇄기.
또
프린트. 조세핀.
조세핀,
조세핀이 뭐?
dishwasher,
어, dishwasher. 원래는 뭘로 했다가?
홀,
솔로 했다. 그 다음에 수압으로 했죠.
수학.
그죠? 내용을 기억하고 있어요. 내용을 좀 암기해놔야 문제가 빨리 풀립니다. 자, luckily 다행히도 the answer is yes. Creating, creative thinking is a skill. Skill이고 and we cannot, we can improve it. It 밑줄 it은 뭡니까?
Creative thinking?
어, 그렇지. Creative thinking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은하부터 해석합니다. To think more creatively. 더
더 창의적이게 생각하기 위해서
위에서 ly
많은 가능한 답을 찾아라.
찾아라.
그거 단지 하나가 아닌.
하나, 하나 말고 가능한 자, 답을 여러 가지 찾아보래. 됐죠? 현재 그다음.
너 자신에게 너만 너만 한다면 어떨까? 라고 물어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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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랬, 뭐랬는지 모르겠어. 자, what if? 만약 뭐뭐라면 어떨까? Say to yourself. 네 스스로에게. Yourself 밑줄. Yourself 밑줄. 지금 앞에도 ask yourself, say to yourself 이렇게 나왔죠? 전부 다 yourself라는 뭐가 나왔어? 재귀대명사가 나왔죠? 재귀대명사의 요건은 여기 보세요. 주어랑 뭐가 목적어가 같아야만 재귀대명사 쓸 수 있어. 이게 지금 명령문이죠. 맞죠? 명령문의 주어는 항상 you입니다. 그래서 yourself가 나온 거야. 오케이? 알았죠? 학교 시험 진짜 많이 나온다. yourself 밑줄 쳐- 쳐놓고 you라고 써놓으면 아무도 몰라. 알았죠? 싹 다 외워야 돼. 싹 다 외워야 돼. 그리고 아마 어, 이번 중간고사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교과서가 중요한. 알았죠? 다음 기말고사랑 이 학기 때부터 본격적으로 교과서 말고 뭐가 중요할까? 모의고사라든지 부교재가 훨씬 중요합니다. 이번 중간고사까지만 아마 어, 이 교재에서 시험 많이 나올 거야. 알았죠? 그래서 싹 다 외워야 돼. 싹 다. 싹 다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중간고사는 싹 다 외우고 다음 기말고사는 상황 봐서, 이번 중간고사 기조 봐서. 알았지? 알았지? 너네 학교에서 그런 말씀 안 하시니? 중간고사에 뭐 모의고사가 몇 프로 나오고 그런 말씀 안 하셔? 안 하셔? 안 하시네.
저희 시험 범위도 안 알려주세요.
근데 이제 수, 수 아 그래? 시험 범위는 왜 이렇게 늦게 알려주시는 걸까?
하셨, 시작할.
자, 거기 yourself에 동그라미 써놓으세요. 요거 한번 써보세요. 주어랑 목적어 같아야 돼. 주어와 목적어 같아야 됩니다. 주어와 목적어 같아야 S, 어, self를 쓸 수 있는 겁니다. 됐죠? Also 또한 do not be afraid of, be afraid of, 그지? 뭐뭐를 실수, 뭐뭐를 두려워하다. Making mistakes, 그지? 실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나왔죠. 되니? Afraid to 동사 원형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지선아 해석해 주세요. When you
내가 실수할 때 그것들로부터 배우려고.
음. 자, do 별표 포인트. Do 별표 포인트. 이 do는 뭘까? 이 do는 뭐니?
강조? 강조?
강조. 뒤에 있는 make를 강조해 주는 거야. 그 do 뒤에는 플러스 써봐. Do 뒤에 동사 원형 써야 됩니다. Do 뒤에 동사 원형 써야 되고 해석은 어, 실수할 때라고 하면 안 되고 진짜로 실수했을 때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진짜로 I do love you 하면 나 정말 너 사랑해 이런 뜻이죠? 한번 써보세요. 포인트. Do는 뭐다? 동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Do는 동사 강조. 혹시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데 얘들아, 명사 강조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줄 알아? 혹시? 아니, 혹시 주어나 목적어가 명사죠? 주목보 전뒤는 목적어 전 명사 오잖아. 명사 강조할 때 어떡하니 얘들아?
도치?
도치도 좋은 얘기고요. 또 모르니? 이때 강조 구문 쓴 거야.
아,
이때 강조 구문은. 자, 여기 일단 보세요. Do는 뭐다? Make를 강조하는 거야. 그리고 try to learn from them. 그 them에서 mistakes죠? mistakes로부터 배우려 노력하래. 자, 우리 어 나은이 팔라시
알,
아인슈타인
아인슈타인이 말했듯이 실수를 만든 적이 없는 사람은 새로운 어떤 것을 시도한 적이 없.
말했듯이 사람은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서술형합니다. anyone부터 서술형. anyone부터 서술형. 물론 서술형 의미 없어. 다 외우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anyone who 다음에 has 뭐야? 밑줄 써놓으세요. 포인트 뭡니까? 선행사가 누구야?
Anyone.
anyone이니까 선행사 수일치 했죠? 선행사 수일치했고 그 다음 두 번째 뒤에 has never tried has 동그라미 포인트. 이 has는 누구 수일치? 현지야? 누구 수일치? 주어를 수일치한 겁니다. 주어가 어딨어? anyone이죠. 그래서 선행사 수일치, 주어 수일치. 아, 진짜 제가 얘기하고 나니까 계속 가방 같네. 씨.
프랑켄슈타인 같기도 해.
프랑켄슈타인이라고? 지금 패션을 모르는 녀석 같으냐고. 이거 두 개 이렇게 역 이은 거야. 됐어.
근데 진짜 가방 맨 것 같긴 해.
가방 죽여버려. 프랑켄슈타인 죽여버려.
됐죠? 그 다음에 여기 have 피피가 두 번 나오는데 얘들아, 이거는 계속 경험 완료 중에 뭐다? 뭐 결과는 필요 없습니다. 계속 경험 완료 중에 뭐다? 뭐다? <laughs> 빨리 대답해.
완료.
아이씨. 해, 해석 봐봐.
경험, 경험.
어, 그렇지. 실수를 해 본 적이잖아.
어,
Ever, never, before 나오면 무조건 뭐다? 경험. 써보세요. 현재 완료의 경험. 완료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아, 날씨 진짜 좋다. 오늘 그 벚꽃 봤어, 현지야? 오면서 벚꽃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
차 타고 왔는데요.
그러니까 차 타고 오면서 벚꽃 봤을 거 아니야. 여기 길거리 많더만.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
아무 생각도 없어.
감, 감수성 떨어지기는. 우리 효원이 무슨 생각했니?
예쁘다.
예쁘다. 끝. 무슨 생각했니?
용진쌤 생각.
역시 넌 진짜 미쳤나봐. 저 무슨 생각이? 아무 생각 없었어?
저 벚꽃 쪽으로 안 봤는데요.
아니 그, 그 여기 앞에 있잖아. 야, 저기서 보이는구만. 여기도 여기 벚, 벚꽃 보이잖아 지금. 안 보이냐?
안, 안 봤는데.
무, 나은이 아무 생각도 안 했어? 지선이는?
와, 중간고사 기간이다.
어.
근데 이게 이게 그거래.
뭐라고, 뭐라고? 중간고사 기간이래.
꽃을 보고 아무 생각 안 했어?
아,
꽃을 보, 지나가면서 꽃을 보잖아. 이렇게 막 벚꽃도 피고 막 예쁜 피, 꽃도 피고 그걸 <laughs> 보였을 때 아무 생각이 안 들면 이게 어린 거래.
사이코. 왜?
근데 지나가면서 꽃 보면서 헉, 어머 하면 늙은 거래. 아, 그래서 나 아무 생각도 안 하려고 존나 노력하거든? 근데 우와 <laughs> 이런다. 아씨, 엄마들은 막 하면서 어머 막 이러잖아.
엄마는 카톡 프로필 사진 찍어.
그렇지. 사진도 찍고 프로필도 올리시고 그러잖아, 그치? 나 아무 생각 없었어. 진짜 니네 어린가 보다. 지금 속으로 오면서 와 좋아했다 이런 새끼 분명히 있을 텐데 분명히 속으로 좋아했을 새끼. 아, 벚꽃을 보면 아무 생각이 안 드니? 저 곧 지는데 이제? 한 사, 한 사, 오 일 뒤면 질 거래 이제? 아무 생각 안 나.
한강.
아니 저기 봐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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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폈잖아.
우와. <laughs> 우와, 이러네.
와, 아 진짜 니네 어리, 어려서 그래. 아니 그런 얘기도 있는데 여고생들은 약간 지나가는 낙엽이 막 떨어지잖아. 그럼 그거 보면서 막 웃는데.
김도일, 김도일.
그지? 아무것도 아닌 걸로 이렇게 웃는다던데. 쟤는 표정이 왜 저렇게 썩어있니? 왜 그러는 거니?
저요?
그래. 하하하 웃어보세요. 어, 아무 생각 없구나. 참나. 거기 anything new 밑줄 new 동그라미. new가 앞에 있는 anything 꾸며주세요. 그래서 새로운 것이란 뜻이죠? 근데 왜 뒤에서 꾸며준 거야? thing 과 body 는 후치수식이죠?
뭐, 도치 수식.
써보세요. Thing과 body는 후치수식. New anything 쓰면 절대 안 돼. 그런데 학교 시험에 new anything이라고 나와서 어, 틀린 거 한번 찾아보세요 하면 잘 못 찾는다. 진짜 못 찾아 이거. 뒤에 문제도 있거든요. 아, 그리고 내가 일과 문제 폭탄 준다고 했는데 안 줬죠?
네.
어, 오늘 일, 이과 같이 나갑니다. 우리 수업이 수요일인가?
네.
수요일이죠? 제발 부탁인데 오늘 푸셔야 돼. 오늘. 내일. <laughs> 저 원망스러운 눈빛 뭐지? 제발 부탁인데 오늘 푸셔야 돼. 알았죠? 할 수 있어? 오늘 바빠? 그럼 수요일날 줄까?
어,
아니야, 이번 주 수요일날 문제풀이를 다 해야 돼. 알았죠? 그래서 문제 폭탄 드립니다.
안 될
조금 이따 기대하세요. 개폭탄. 알았죠? 왜? 너무 많아?
아, 아직 모르는데.
자, 그 다음 보세요. Most importantly, 형, 서술형. Experience까지. 자, 가장 중요하게도 do not forget that creativity, 뭐는? 창의성은 is based on, be based on 무슨 뜻? 뭐뭐에 기반으로 하다. Knowledge and experience, 뭐와 뭐?
지식과 경험.
그 지식과 경험을 기반으로 하고 있대. 그죠? 그래서 아무리 창의적이려고 해도 지식과 경험이 부족하면 창의적일 수 없다. 오케이? 자, 그 다음 you need to keep learning. keep 밑줄 to 암묵지 ing만 목적으로 취할 수 있습니다. keep은 암묵지 동사. 어, keep learning new things. 근데 얘들아, 여기 new things잖아. 새로운 것들이잖아. 어? 근데 어떤 애가 물어본 적이 한 번 있었어. 선생님, things new 아니에요? thing으로 끝나는데요? 맞죠? 그게 아니라 something, anything, nothing 중에 something, anything, nothing이 나오면 뒤에서 끊어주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 자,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you'll have the tools for creativity, 그지? 그래서 창의성을 위한 도구를 가지게 돼 있을 것입니다. 자, 도구에다 별표 세 개 중요합니다. 별표 세 개. 포인트. 자, 이 도구가 뭡니까? 창의성을 위한 도구 뭡니까? 나은이 대답해 보세요.
저요?
어.
포인트.
아, 말이지. 뭔 소리.
이거 아니에요.
나은이 대답해 보세요. 이 국어 실력이 나 도구 뭐야?
Think different.
아, 아. 방금 얘기했잖아. 대답.
Knowledge and experience.
Knowledge and experience지. 이 녀석들아.
방금 얘기했잖아. 창의성을 위해서는 지식과 경험이 필요하다. 아침부터 너무 화내면 안 되겠네. 너네 잘 나를 좀 이해해줘야 되는 게 선생님이 원래 새벽, 아, 오후 네 시에 수업이 시작해. 나의 하루의 일과는 오후 네 시에 시작입니다. 어? 그럼 남들 아홉 시에 시작하는 게 난 네 시에 시작하는 거야.
개꿀이네.
그러면 아침 열한 시에 시작하면 얘들아, 남들 새벽 네 시에 수업 시작, <laughs> 일 시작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저희도인데.
나도 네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일요일은.
저도
너네는 아침 몇 시에 시작이야 원래 학교? 너네 학교 여덟 시 사십 분인가?
이십 분이요.
일곱, 여덟 시.
이십 분?
그래, 여덟 시에 시작이잖아. 근데 열한 시면 세 시간 늦게 시작하는 거지 이 녀석들아.
주말이잖아요.
시끄러워. 같이 봅시다. 계속 봅니다. 그래서 tools는 뭐다 여기서? Knowledge and experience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자, who can imagine? 이 문장 잘 보세요. 이 문장 잘 보세요. Who can imagine? 잘 보세요. Shakespeare without his understanding of poetry. Poetry가 뭐야?
시,
시 맞죠? poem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시에 대한 이해 없이, 잘 들어보세요. 시에 대한 이해 없이 셰익스피어를 상상할 수 있어? 없죠? 여기서 시 밑줄. 시는 뭘 가리키는 거야?
둘.
너, 어, knowledge and experience를 얘기하는 거야. 됐죠? 너네 베토벤을 without his ability to play the piano. 피아노 치는 능력 없이. 여기서 이 능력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노래.
그렇지. 얘네 상상할 수 있어? 자, 너네 학교 선생님이다. 이거 문제 뭐 낼래? 한번 생각해보세요.
Again and again and again.
문제 뭐 낼래? 일단 무조건 서술형이고요. 써보세요. 서술형. Who부터 피아노까지. 서술형이고요. 자, 두 번째 문제 뭐 낼래? 앞에 뭐 나왔어? Tools for creativity 나왔죠? 근데 지금 베토벤과 셰익스피어의 예시를 내, 내보낸 거죠. 당연히 문장 삽입입니다. 오케이. 써보세요. 문장 삽입주의. 크게 쓰세요. 문장 삽입주의. 한번 보세요. 나올지 안 나올지. 문장 삽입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 정찬희 씨 또 안 나왔어. 씨. 아, 진짜 보고 있나? 너 죽었어. 자, quiz. Now let's go back to the first question. How creative are you? 너 얼마나 창의적입니까? Read the questions below and try to think outside the box. The box 밑줄. The box가 뭘 얘기하는 거야?
그죠.
고정관념 영어로 뭐다? Pre
Pretty.
Prejudice.
따라하세요. Prejudice.
Prejudice.
Pre가 뭐라 그랬어?
먼저.
앞에란 뜻이고 judice가 뭐야? 판단이라고 그랬잖아. Prejudice, justice. 아, justice, judge. 그지? Prejudice. Good luck. 자, which of these 너, 너네 있냐 거기 which of? 있죠? 어. 자, which of these members is different from the rest? 자, 밑줄 be different from 밑줄 be different from 써야 돼. 어? Be different from 뭐뭐와 다르다. 얘들아, 뭐뭐와 뭐뭐와 비슷하다는 뭐니?
Same?
뭐뭐와 비슷하다. Be simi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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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Two.
어, 그렇지. Be similar 뒤에 to를 써줘야죠. 됐니? 그 뭐뭐와 같다는 be same 대답 as를 해줘야죠. Be same as. 오케이? Be same as. 그리고 문형 잘 들으세요. 문형은 그, 그 듣기 있잖아요. 듣기가 진짜 예상이 안 돼. 가끔씩 듣기에서 문법 문제도 나옵니다. 아니면 빈칸 문제도 나오고. 그래서 듣기 그, 그 스크립트 뽑아줄 테니까 어? 따로 시험은 안 본다. 그리고 시험 말고 문형 잘 들어. 오늘부터 문형 단어 시험 볼 겁니다. 오늘부터. 오늘 집에 가시면 안 돼. 오케이? 끝나고 문형 단어 시험 보자. 혹시 프린트 있니? 몰라?
아, 단어 프린트요.
어, 단어 프린트.
있긴 있어.
어, 없으면 복사해 줄 테니까.
아, 지금 있냐고요?
어.
아, 지금 없어요.
지난번 갖다 줬잖아, 그지? 그거, 그거 오늘부터 시험 보셔야 돼. 너네 열 쪽이죠? 시험. 어, 그지? 그래서 오늘부터 두 쪽씩 시험 보셔야 돼. 그러면 다섯 번 하면 끝나. 마지막에 한 번.
다음, 다음 주부터 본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다음 주부터 보면, 그때 다음 주부터 보면 다섯 번 하면 시험이 끝나.
어, 벌써 그 정도까지 나왔네.
그리고 문형 단어 진짜 만만치 않다. 열 개 나오는 거 알죠? 하나는 일 점이다.
챕터.
어, 요렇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creative를 외웠어. 그럼 creativity도 외워야 돼. 반의어, 유의어 다 외워야 됩니다. 다 외워주세요. 그 밑에 문장이 있거든요. 문장을 빈칸 뚫어놓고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단어 쓰세요. 그럼 문장도 해석해줘. 암기는 필요 없어. 해석은 해줘야 돼. 알았니? 시험이 어떻게 나오든 상관없어. 내가 진짜 문형 애들이 정말 가, 가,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시험 볼 게 너무 많으니까 단어를 우리 단어를 통과하려고 하고 있어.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여기서 단어 통과한 건 의미 없지. 너네 공부에 도움되게 외우세요. 알았죠? 그래서 시험지를 받아. 그래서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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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네? 그것만 외워. <laughs> 그러면 이건 내신 준비가 아니잖아. 그쵸? 너네한테 도움되게 외우세요. 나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너네한테 도움되게 외우시는 거야. 오케이? 오늘부터 하셔야 돼. 아, 오늘 가야 되지.
그럼 수요일 날 네 개.
화요일에 적어 나갈게요.
어, 화요일 날 네 개 해야 돼. 알았지? 왜냐면 다섯 번 해야 되거든? 열 쪽이니까? 두 쪽, 두 쪽, 두 쪽이잖아. 다섯 번 해야 되는데 오늘부터 안 하면 시험이 끝납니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부터 두 개씩 외우세요. 알았죠? 너네한테 도움되게. 거기 있는 거 싹 다 외우는 거다. 니넨 단어 없냐?
있는데.
있어? 무슨 단어?
영역풀이 있어요.
아, 영영풀 있어.
풀이랑
그거는 이제 교과서 단어잖아.
네.
그건 크게 상관없는데 얘네는 단어책이 따로 있거든. 근데 그거 진짜 좋은 거야.
저희
내신, 내신에도 또 도움 되지만 모의고사에 도움 되잖아. 좋은 거야, 좋은 거. 아, 학교 단어책 다 있어야 한다 생각해. 계속 보세요. The rest가 뭐야? 나머지 것들이죠? 그죠? rest는 나머지 말고 또 무슨 뜻이 있습니까?
휴식.
휴식이라는 뜻도 있죠. 그죠? 자, 그 다음 You can think of more than one answer. Give, ans- give reasons for your answers. 그지? 자, 위에 그, 그, 어, 요거 숫자들 보이냐, 거기? 나와 있니? 어, 숫자들 쭉 봐보세요. 천, 만 칠천사백육십이, 만 오천백팔십삼. 이렇게 쭉 봐보세요. Which word is different from the others? The others 밑줄. The는 뭐다? 나머지 전체를 얘기하는 겁니다. 나머지 전체와 다른 건 무엇입니까? Can you think of more than one answer? Compare your answers with your, with your partner. 됐죠? 이거 뭐야? 근데 답이 있어 이거? 답 없죠? 너네 무슨 생각 들어 이거? 다 더해볼까? 어?
숫자에 빈칸 뚫어놓는 거 아니야?
아이, 그게 무슨 양아치야. 오!
숫자 외워야 돼. 일일칠팔공.
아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아니면 이 다음에 올 숫자를 구해라. 이딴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니네 이거의 공통점은 첫, 첫 숫자가 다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았겠지?
찍어야지.
다른 거 찾아보는
뭐야?
공칠사육 일오일팔.
아, 야, 이거 약간 느낌 온다. 팔. 니네 이거 수업 나가냐?
아니요.
아직 여기까지 안 나왔네.
어? 다 더해보면, 다 더해보면
네.
다 팔로 끝나.
바로 끝난다고요?
어, 하나 빼고.
아,
오,
아, 몰라, 씨, 넘어가. 전혀 모르겠네. 전혀 난 creative. 자, 그, 거기 어, plane 보이니?
네.
Plane하고 horse랑 bike랑 train 뭐가 달라?
홀스.
글자 수.
글자 수 이거 다 탈 것 아니니? 그지? 어, 그러겠지 뭐. 알아서 하겠지 뭐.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끝이니?
네.
자, 지금 어디 푸냐면 뒤로 쭉 넘기면 문제 있어, 문제. 실전 심화. 펴보세요. 몇 쪽이냐? 실전 심화. 거기에 잠깐만 줄게요. 내가, 내가 동그라미 쳐줄게. 거기 보시면 listening은 빼시고요. 어디 동그라미 치냐면 오 번 동그라미, 어법 동그라미,
몇 쪽이에요?
백구십사 쪽.
오 번.
어, 어법 동그라미, 그 다음에 빈칸 추론 있죠? 밑에 육 번 서술형 동그라미. 그래서 어법하고 서술형하고 어휘만 푸시는 거야. 알았지? 그 십 번 보세요. 십 번 어법 동그라미 넘겨보세요. 십사 번 어법 동그라미, 십칠 번 동그라미, 십팔 번 동그라미, 요약 십구 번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런 것만 다 푸시는 거야. 시간은 정확히 십오 분 드립니다. 금방 풀어. 알았죠?
일세만요?
어?
일세만요?
아니, 일, 이, 사.
네.
자, 합니다. 금방 할 거야. 빨리 해보세요. 하시고 선생님은 지금 문제 폭탄 준비할 테니까 한 십오 분 내에 풀어봅시다. 잠깐 쉬었다가.